창문 열어줘. 창문 닫아줘. TV 볼래.
침입자가 있습니다. 알람을 멈추시려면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침입자가 있습니다. 알람을 멈추시려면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침입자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지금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 제가 창문을 열고 싶었는데 명령어를 입력하지 않고 명령어를 음성으로 했죠. 창문 열어줘라고 말을 하면 창문이 열리고, 창문 닫아줘라고 말을 하면 창문이 닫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티비도 제가 티비가 보고 싶으면 TV 볼래 라고 말을 하니까 인공지능이 알아서 티비를 켜줬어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여기 엔트리봇이 특정 위치에 가까이 다가가니까 이 알람이 울리면서 침입자가 있습니다라고 알려줬어요. 지금 창문을 열고 티비를 켜고 같이 침입자를 알려줄 수 있는 이 알람 세 가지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이것을 기본으로 무궁무진하게 다양한 곳에도 활용할 수도 있고, 이것들은 실제로 지금 홈 IoT 시스템에도 사용하고 있는 방법과 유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한번 같이 엔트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엔트리에서 작품 만들기 해주시면 이런 창이 뜰 거예요. 자, 그럼 저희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까 보여드렸던 배경하고 오브젝트를 먼저 설정을 한 다음에 한 개씩 한 개씩 코딩을 하는 방법을 택할게요. 배경은 저희 아까 저는 방 2를 선택했지만 거실이나 학교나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걸 해주시면 되는데, 창문을 활용할 거기 때문에 저는 방 2를 골라봤어요. 여기 지금 아까 보였던 실내 있죠? 오브젝트 추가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물에서 물건에서 티비하고 티비 일단 추가해 주시고요. 아까 저희가 창문이 있었죠? 창문은 그냥 검색을 할게요. 창문과 그리고 센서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센서와 움직임 감지 센서가 있습니다. 이거 세 가지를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움직임 감지 센서는 위에 이렇게 있을 건데요. 이 위치는 어디든 상관이 없으시고요. 이것도 숨기고 싶으시면 숨겨주셔도 됩니다. 저는 근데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위에 갖다 놨고요. 센서는 이쯤으로 해서 제가 엔트리가 왔다 갔다 하다가 이쯤에 왔을 때 센서에 엔트리가 닿으면 침입자가 나와 있습니다 라는 알람을 하도록 할 거예요. 얘는 나중에 뒤로 숨기고, 얘는 지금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영상은 없는데, 왜냐면 제가 얘를 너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싫으니까 방 뒤로 숨겨버렸어요. 여기에 지금 센서는 있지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겠죠? 창문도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위치를 옮겨봤습니다. 창문을 고른 이유는 창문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상반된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모양을 확연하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골라봤고요. 티비도 그냥 이런 식으로 테이블 뒤에 테이블을 숨기도록 할 건데요. 티비가 말고 램프나 불 같은 걸로 해서 불 켜줘, 불 꺼줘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엔트리를 맨 앞으로 빼주시면 나중에 엔트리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티비 앞으로 지나가는 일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엔트리를 앞으로 빼줬고, 이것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가장 기본적인 그냥 세팅입니다. 여기에 더 추가하시거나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기본을 먼저 알려드리고 나중에 혹시 시간이 된다면 추후에 이것저것 더 붙여서 다양한 걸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먼저 엔트리봇 먼저 한번 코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엔트리봇은 하는 역할이 간단해요. 그냥 이 침입자가 있습니다라는 것을 표시해 주려고 만든 건데, 먼저 무시할게요. 시작하기 버튼 눌렀을 때 저는 엔트리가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움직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동 방향이 앞으로 10만큼씩 움직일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건데 행동이 부자연스럽죠. 그래서 생김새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흐름에선 0.1초 정도 기다리기를 해주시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느껴지시나요? 네, 엔트리는 이것으로 코딩을 마쳤습니다. 엔트리가 아니라 사람이든 뭐 동물이든 다양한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바꿔보셔도 좋을 것 같고, 자, 이번에는 창문 한번 열었다가 닫았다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창문을 열기 위해서 텍스트로 문자로 명령어를 입력한 게 아니라 인공지능에 있는 오디오 감지를 통해서 목소리로 명령을 했어요. 자, 그럼 한번 보시면 저희 처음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시작을 할 거고, 저는 창문에 명령을 하기 위해서 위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만 이제 창문에게 명령을 내리는 것을 입력을 해주었습니다. 제가 사실 티비와 창문을 같은 걸로 그냥 동시에 진행을 해봤는데 인식률이 조금 떨어져서 창문은 창문에게만, 티비는 티비에게만 각각 코딩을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만약에 이제 마이크가 켜져 있어서 얘가 제 목소리를 인식을 하면 창문을 뭘 켜지고 창문을 <laughs> 열고 닫고 할 건데, 마이크가 붙어있지 않아서 제 목소리를 인식하지 못한다면 얘가 지금 저에게 알려줄 거예요. 어떻게? 마이크를 연결해 주세요. 이게 이걸 넣지 않으면 그냥 계속 말을 했는데도 왜 인식을 안 하지? 라는 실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마이크를 연결해 주세요 라는 걸 한번 넣어봤어요. 자, 이제 그래서 만약에 인공지능이 저의 이제 음성을 판단해서 등호 표시 넣어주시고요. 만약에 인공지능이 이제 음성을 문자로 바꾼 값, 이게 뭐냐면 인공지능이 제 목소리를 이해를 했을 때 그게 문자로 표현을 해보면 창문 열어줘였대요. 창문 열어줘라는 게 이제 문자로 나오면 창문을 열고, 그렇지 않으면 창문을 닫아주겠죠. 자, 그래서 창문을 열어주려면 생김새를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창문을 열어줬을 때는 창문 열린 모양으로 바꾸면 제 목소리를 듣고 창문을 열어주는 것처럼 보이겠죠? 코드 복사 붙여넣기 한번 해주시고요. 이번엔 창문 닫아줘 또는 추워, 창문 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을 입력하시면 돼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오늘은 창문 열어줘, 창문 닫아줘로 한번 했습니다. 그럼 창문 닫힌 버튼으로 바뀌면 되겠죠? 자, 이것은 지금 창문이 저희 목소리를 인식을 할 거고, 만약에 마이크가 연결이 돼 있으면 이걸 해줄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마이크를 연결해 주세요라고 읽어줄 거예요. 목소리는 여기에서 여성, 남성, 앙증맞은, 뭐 울리는 이렇게 해도 되니까 자유롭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창문에 대한 명령어를 마치고 뭐 티비로 가고 싶어요. 저는 그거를 그래서 또 하나 코딩을 해주었는데 아래쪽 화살표 버튼을 눌렀을 때는 처음부터 다시 실행하기로 했어요. 이래야지 제가 창문을 하다가도 멈추고 이제 티비를 켜고 싶거나 티비를 이제 켰다가 창문을 할 때 이 버튼을 활용을 하면 초기화가 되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TV 가겠습니다. TV 역시도 비슷하게 일단 이 코드 복사 먼저 한번 해주세요. 같은 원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복사를 해주시면 더 빠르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일단 모양은 저는 지금 살펴보면 TV가 밝음, 어두움, 꺼짐인데 어두움은 지워주시고요. 켜고 끄고 이 효과를 위해서 두 가지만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복사했던 그 코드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같은 방법으로 보는데 이번에는 참 여러분 죄송해요. 저희 다시 한번 창문으로 와서 여기 인공지능에서 음성 인식하기를 꼭 넣어주셔야 돼요. 얘가 지금 제가 위쪽 화살표 눌렀을 때 음성을 인식하도록 준비를 시켜주셔야지 마이크를 인식할 수 있는 버튼이 나옵니다. 네, 저 같은 실수 안 하도록 유의해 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저는 TV를 하고 싶으면 왼쪽 화살표를 누를 거예요. 왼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 제가 음성을 인식을 하면 그거는 TV에 대한 명령을 하는 겁니다. 이걸 구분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창문과 같은 원리로 했더니 조금 혼선이 생기더라고요. 자, 그럼 이번엔 TV 볼래 라고 하면 TV가 켜지고 TV 꺼줘 라고 하면 TV가 꺼지는 모양으로 지금 명령을 넣어봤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다시 TV 말고 뭐 창문으로 가고 싶거나 다른 활동을 하고 싶어서 저는 이번엔 왼쪽 화살표였으니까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 아까처럼 처음부터 다시 실행하기로 코딩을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창문을 열 때, TV를 열 때 한 번만 하셔도 되고 여러 번 하셔도 되는데요.
저희 여러 번 할 수도 있으니까 계속 반복하기를 한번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아까 창문에도 한 번만 할 게 아니라 계속 할 수 있으니까 반복하기, 계속 반복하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순서가 지금 왔다 갔다 해서 헷갈리실 것 같아서. 자, 창문입니다. 창문은 시작하기 버튼 누르고 창문에 명령을 해주고 싶으면 위쪽 화살표 버튼 눌러서 마이크로 인식을 할 거예요. 잘 되나 한번 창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쪽 화살표 누르면 듣고 있어요가 나오고 창문 열어줘. 창문이 열렸네요. 창문 닫아줘. 창문 닫아줘. 네, 창문이 닫혔습니다. 이 지금 마이크를 끄고 싶기 위해서 저는 지금 아래쪽 버튼을 눌렀고요. 이번엔 TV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버튼 아까 눌러주시고요. TV 볼래. TV 볼래. 잠시만요. 지금 빨간 색깔 경고가 떴는데 TV 와서 대상이 없군요. 대상을 지금 TV 보려면 밝음으로, TV 꺼줘는 꺼짐으로 바꿔줘야겠네요. 자, 다시 한번 TV 볼래. 네, TV가 켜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고요. 자, 이제 엔트리까지 했고 이제 남은 거는 저희가 센서겠죠? 센서는 여기 지금 뒤에 숨어 있는 거 아까 보이셨죠? 빨갛게. 센서는 엔트리봇이 닿으면 이제 알려줄 거예요. 목소리로 이제 알람을 해줄 건데 저희 시작하기 버튼 눌렀을 때 일단 얘를 맨 뒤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는 맨 처음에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보이고 시작을 한 다음에는 시작 버튼을 누르면 사라지게끔 이것을 맨 뒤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맨 뒤로 보내기 있죠? 맨 뒤로 보내주시고요. 그러면 일단 이것도 계속 반복하기를 해주시고 만약에 엔트리가 여기에 닿았다면 블라 블라 이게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3이라면 만약에 엔트리봇이 여기 닿았다면 엔트리봇이 이 센서 값에 닿았다면 저는 인공지능의 읽어주기를 활용을 해서 남성의 목소리로 조금 빨리 말을 해야겠죠? 이렇게 말해줄 거예요. 침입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 건데 이게 사실 지금 깜빡하고 알람 센서를 껐을 때 제가 여기 집주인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으니까 이 알람을 끄는 것도 알려줘야겠죠? 알람을 멈추시려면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제가 이 남자분이 계속 침입자가 있습니다. 침입자가 있습니다. 이걸 계속 말을 할 건데 알람을 멈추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줄 거예요. 여기는 제가 명확하게 오른쪽 화살표라고 말을 했지만 알람을 멈추시려면 지정하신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집주인만이 알 수 있는 그런 비밀 코드를 눌러야지 이 알람이 사라지는 거니까 저희도 그럼 그냥 비밀 코드를 눌러주세요라고 할 거고 이 비밀 코드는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laughs> 저희의 비밀 코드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 좋아하시나요? 저희는 엔터키를 눌렀을 때 다시 그러면 모든 코드가 멈춰야지 이게 조용해지겠죠? 그래서 그냥 모든 코드 멈추기. 이 소리 멈추기 하는 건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그냥 한 개만 쓰고 싶어서 모든 코드 멈추기로 한번 해봤어요. 자, 이쯤 됐으면 얼추 된 것 같은데 처음과 같은 화면이 나왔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센서가 안 보이죠? 일단 창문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문 열어줘. 창문이 열렸네요. 창문 닫아줘. 창문 닫아줘. 네. 자, 그럼 이번엔 티비를 켜볼게요. 티비 볼래. 네, 티비가 켜졌습니다. 자, 티비를 껐고요. 그냥 이번엔 엔트리봇을 움직여서 센서가 울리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침입자가 있습니다. 알람을 멈추시려면 비밀 코드를 눌러주세요. 침입자가 있습니다. 알람을 멈추시려면 비밀 코드를 눌러주세요. 침입자가 있습니다. 알람을 멈추시려면 비밀 코드를 눌러주세요. 침입자가 있습니다.
네, 저희 아까 엔터로 센서값 바꿔보았는데요. 이렇게 만약에 재밌게 심화 과정을 해보면 이렇게 침입자가 있었을 때 몇 초 동안, 몇 초 후에까지 비밀 코드가 눌러지지 않으면 장면을 바꿔서 이 엔트리를 감옥에 보내거나 할 수 있겠죠. 또는 이 센서뿐만 아니라 로봇 청소기를 자동으로 시킨다든지 사람이 여기에 들어오면 저희 물건에 전구 같은 것을 활용을 해서 전구에 불이 들어온다든지 또는 나팔 소리로 환영합니다 라는 소리를 날 수 있게끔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여러분, 그냥 가시기 좀 아쉬우시죠? 제가 그래서 조금 바꿔본 불이 켜지고 꺼지면 방도 함께 커지고 껴지는 프로젝트를 조금 더 추가를 해보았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서 어떤 원리가 작동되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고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그걸 참고로 또 한번 프로젝트를 이것저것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켜줘. 창문 열어줘. 창문 닫아줘. 창문 닫아줘. 잘래. 세상에 도둑이 늘은 것 같아요. 어떡하죠?
침입자가 있습니다. 알람을 멈추시려면 비밀 코드를 눌러주세요. 침입자가 있습니다. 알람을 멈추시려면 비밀 코드를 눌러주세요.
그래도 저희는 걱정이 없죠? 왜냐면 센서로 침입자를 잡아낼 수 있으니까요. 저희 조금 그냥 다음 심화 과정으로는 불을 켜고 끄고를 한번 조절을 해봤어요. 간단하게 블록은 나와 있어서 그냥 배경 바꾼 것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방으로 오셔서요.
방에서 그냥 저는 이 잘래와 불 켜져 신호를 넣어봤어요. 그래서 이 캄캄한 어두운 느낌을 모양 추가하게 하셔서 그라데이션 또는 여러분들이 채우기를 통해서 깜깜하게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잘래 신호와 불 켜져 신호를 받았을 때 잘래는 전등도 꺼지고 불 켜줘는 전등이 켜지면서 방 2의 모양으로 바뀌어서 불이 들어온 것처럼 효과를 내보았습니다. 이 잘래 신호는 어떤 거와 연관이 있냐면 전등과 함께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거에 이 잘래 신호 보내기, 불 켜줘 신호 보내기를 넣어봤어요. 신호는 속성에서 신호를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추가를 해서 이 신호의 이름도 제가 그냥 지어봤습니다. 밝게 하고 싶으면 불 켜줘, 어둡게 하고 싶으면 잘래라는 신호를 넣어주시고요. 이 지금 전등이 꺼졌으면 잘래 신호를 보낸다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방은 잘래 신호를 받고 방이 이렇게 캄캄하게 바뀔 거고요. 반면 불 켜져 신호를 받았을 때 전등이 켜지면서 모양이 켜지는 모양으로 바뀌면서 방은 불이 켜진 상태이니까 이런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전등도 여러분 잘 보시면 불 켜줘를 했을 때는 전등 모양이 켜지는 모양이고요. 켜지는 모양이고 불 꺼져 모양은 전등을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걸로 바꿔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한 번 더 추가해보고 싶으신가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지금 컴퓨터 환경을 바꿨는데 지금 제가 위쪽 화살표 눌렀을 때 이게 창문하고 전등하고 연동을 해놨어요. 티비도 위쪽 화살표를 한 번에 눌러서 음성을 실시하면 티비와 전등과 창문을 모두 다 실행시키고 싶었지만 조금 정확도가 떨어지더라고요. 여러분의 컴퓨터의 환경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아마 음성을 인식하는데 조금 베타 버전이라서 그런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티비와 창문을 따로따로 실행 코드를 넣어 주었지만 다음에는 한 번에 하나의 코드를 가지고 창문도 열 수 있고 불도 켤 수 있고 티비도 켤 수 있는 모습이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